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산타 크루즈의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모델이 출시되지 않았다는 소식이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최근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형 산타 크루즈에는 하이브리드나 전기 모델이 포함되지 않았으며, 이는 발표 당시 그런 전동화 계획에 대한 기대를 가진 소비자들에게 아쉬운 소식입니다. 유튜브 일. 실제로 하이브리드 없음이라는 포럼 주제가 제작될 만큼 많은 소비자들이 하이브리드 옵션을 기다려왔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센터크루즈 포럼즈 닷 컴 이. 하지만 과거 보도를 살펴보면 현대는 산타 크루즈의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버전 개발 가능성을 계속해서 언급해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사에 따르면 현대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를 활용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검토 중이며, 고전압 배터리 용량 역시 일 점 사구 킬로와트아워 이상을 계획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Top Electric 에스유브이 삼 또한 Extended-Range EV, EREV 형태, 즉 전기 구동 기반의 내연기관을 제너레이터 역할로 활용하는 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구성도 고려 대상에 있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Top Electric 에스유브이 삼. 현대 자동차 내부에서도 전동화에 대한 언급이 계속 나왔는데요. 현대그룹의 디자인 총괄인 룩 당커올커는 산타 크루즈에 전동화 powertrain을 적용할 계획이 있지만 시기상 적절한 때를 기다리고 있다고 언급했으며, Top Electric 에스유브이 삼 북미 담당 최고경영자 호제이 모뇨즈 역시 현재 내연기관 버전은 시작에 불과하며 다음이 무엇일지 보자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Top Electric 에스유브이 삼. 산타 크루즈 자체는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스타일링과 기술 업그레이드를 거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공개된 이천이십오 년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전면 범퍼, 새로운 그릴, 외장 색상, 휠 디자인 등을 업데이트했고, 실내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의 커브드 패널, 지문 인식 기능까지 탑재된 최신형 콘솔로 완전히 개편되었습니다. 위키피디아 사. Top Electric 에스유브이 삼. 이러한 변화는 주행의 편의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추구하는 라이프스타일 기반의 unbody, unibody, 픽업으로서 산타크루즈의 정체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그러나 연비 경쟁력에서는 하이브리드 택트가 크게 앞서며 여전히 내연기관 중심인 산타크루즈의 경우 효율에서 불리함이 있습니다. Top Electric 에스유브이 삼. 공식 문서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라인업의 업데이트를 요약해주지만 하이브리드나 이브이 포함에 대한 언급은 확인되지 않았고, 현대의 뉴스 오, Car and Driver의 리뷰도 이천이십육 년형은 지난해 스타일 변경을 받았기에 눈에 띄는 변화는 없다고 설명합니다. Car and Driver 육. 이처럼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산타 크루즈는 스타일과 편의 사양에서 변화보다는 내연기관 버전의 유지에 집중했으며